읽고 내가 한번 시로 써보겠다. 그래서 이거 3일간의 이 시를 썼습니다. 그래서 김선주 작가님의 함성에 바치는 노래입니다. 함성. 그대 저 함성 소리 들리는가? 산이 출렁인다. 침묵의 숲에 갇힌 피오름의 함성, 함성. 조상들이 물려준 무예의 도량, 그것은 이 나라 지키는 목숨의 칼이었다. 피 뿌린 산하, 여기 구월산 뼈마디마다 맨발로 뛰노는 심장. 오롯이 내 나라 내 결의에 바치노라. 굴곡진 역사의 피 흘림 속 어진 선조들이 지켜왔던 이 땅, 한 핏줄 한 형제끼리 총뿌리 겨누며 피 뿌린 참으로 무참한 역사의 죄가요. 오랜 낮과 밤을 새워가며 혼불로 토해낸 저 장한 함성소리. 푸른 나뭇가지마다 구국의 깃발 걸어놓고 목숨 바쳐 외치던 불꽃 같은 함성이여, 소리쳐 조국을 부르노라. 얼마나 긴 목마름이었나. 아, 그러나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이 긴 비극, 허리 잘린 내 땅, 절반의 자유, 절반의 평화. 오늘도 소리 없는 하늘에 저민 슬픔 가득 고여있다. 2024년 4월 23일 김선주 작가님의 장편소설 함성에 붙이는 노래입니다.